그럼 이제 프로젝트로 와가지고 바로 root로 한번 가보세요. web.php 이렇게 있고 뭐 API 있고 채널 있고 콘솔 있는데요. 이 root가 바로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경로를 등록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잠깐 다른 root를 보면 API는 말 그대로 API를 등록할 수 있게 해줘요. 여러분들이 API 서비스를 제공할 때 사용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채널 부분은 broadcast 채널, 콘솔 부분은 콘솔 처리 부분 관련된 root를 등록하는데 우리는 여기서 웹 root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간단한 route로 get 한 다음에 홈페이지죠. 홈페이지 경로로 하게 되면은 return한 view로 welcome이라고 나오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지워줘 버리면 주석 처리해서 여러분 Laravel에서는 새로 고침하면은 서버 실행시키고 아무것도 안 나오게 되죠. 그럼 이 welcome은 어디 있었냐? 여러분들이 view에 보면은 이 view죠. View에 welcome blade php라고 blade 파일은 이제 template 엔진이에요. 여기 있던 이 welcome을 조금 전에 route 해가지고 보여줬던 거였죠. 그래서 이제 또 한번 지워줘 볼게요. 지워주고 나서 여기다가 그래서 우리 한번 요 welcome blade php 부분은 지워주고 여기다가 새로 이 view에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폴더로 우리 post라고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index.blade 파일을 만들어 줄게요. .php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리고는 index.blade php에서는 레이아웃에 있는 이 app.blade php를 왁구로서 쓰겠다고. 그럼 extend라고 해주면 되거든요. 그럼 뭘 왁구로 extend 하냐? 레이아웃에 있는 이 앱을 왁구로서 extend 한다고 해주면 됩니다. 물론 이 레이아웃 폴더니까 뭐 폴더 형태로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로 점으로 이제 씁니다. Laravel에서는.
그리고 앱이라는 이 왁구에 보면 content가 있으니까 이거를 쓰겠다고 불러주면 되는데 at 섹션으로 시작해가지고 컨텐츠 불러주고 end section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우리 한번 index라고 표시되게 한번 해줄게요. index라고 표시하게 해주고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 가지고 우리 웹으로 가가지고 return 해주기를 view는 post, 우리가 만들어준 이 post 폴더에 index를 보여달라고 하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index에 있는 이 내용, 이것은 왁구로서 레이아웃은 이미 있던 app.blade.php 요 왁구를 사용하는 것으로 나오게 되는데, 한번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또 경로로 홈페이지에서 post 이렇게 했으니까 요 경로로 지정을 해줘 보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index 이렇게 나오게 되죠. 물론 여러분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슬래시로 해가지고 폴더 형태로 해도 새로 고침해서 보면은 index하고 또 마찬가지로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레이아웃으로서 content를 보낸 것을 섹션에서 이 컨텐츠를 갖고 와가지고 이것을 routing 해가지고 post 폴더에 index blade php를 post라는 경로를 통해 가지고 보여준 걸 봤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Laravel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route 그리고 view 처리를 하기 위해 가지고 이 레이아웃을 통해 가지고 내용을 보내주는 형태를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